베드로전서 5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2024년을 바라보면서 저희가 붙잡아야 될 중요한 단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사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2024년 첫 예배를 드리면서요, 무엇을 기억해야 합니까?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 속에 있습니다. 이것이 모든 고난을 이기는 든든한 천국 보좌의 배경이 되고요, 세상의 모든 어려움을 넘어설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됩니다. 오늘 아침 또 2024년 바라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또 하나님이 주실 것을 기도해야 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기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하늘 보좌의 배경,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으로 우리와 지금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를 영원한 영광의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깐 고난을 당하는 것 같지만 이 모든 사건과 또 환경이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이 있습니다. 영원한 영광, 천국 보좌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을 준비시키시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초대교회 때 베드로가 이 편지를 쓰면서 교회마다 어려움을 당하고 또 교회마다 여러 가지 다른 사건들로 고통당하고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 어떤 사건들 있었냐면요, 유대인의 핍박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또 교회를 다닌다는 것 때문에 가족에서 쫓겨났습니다. 또 집안에서 쫓겨났기 때문에 이때 당시는 산업을 어떻게 했냐면은 가정이 그 산업의 중심 아니었습니까? 같이 농사를 짓고 같이 목축업을 하고 장사를 해도 같이 하고 가족 중심의 모든 비즈니스와 경제가 움직였는데 가족에서 쫓겨났으니까요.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그래도 가장이 예수를 믿고 교회를 나온 케이스면 모르는데 자녀든지 또 그 식구들 중에 한 명이 예수를 믿으면 아예 가정에서 쫓겨났습니다. 또 유대인 공동체 사회에서 쫓겨나 버렸습니다. 유대인 공동체 사회에서 쫓겨났기 때문에 해외에서 신앙생활을 하던 초대교회 교인들 중에 유대인들은요, 정말 저 배경이 사라져버린 거죠. 또 같이 있는 그 고난 중에 로마 정권에서 핍박을 했기 때문에 그 또한 어마어마한 핍박으로 시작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핍박을 당하고 있고 로마 정권에도 핍박을 당하고 있고 신앙생활하는 게요, 내가 모든 것을 걸지 않으면 안 될 만큼 어려운 환경이었고 교회 안에도 문제가 많았습니다. 교회 안에는 여러 계층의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또 유대인들, 유대 출신의 유대인들, 헬라 출신, 그러니까 이방에서 지금 저희로 얘기하면 이민자 출신의 유대인들, 또 헬라인들, 또 여러 민족들, 다양한 민족과 다양한 언어가 섞여 있었기 때문에 문화적으로 또 이해관계가 서로 많이 달랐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영향을 받은 교역자의 차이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바울한테 난 이렇게 배웠다, 어떤 사람은 베드로한테 이렇게 배웠다, 어떤 사람은 나는 저 사역자가 와서 나한테 이렇게 얘기해줬다. 서로 다른 얘기들을 하고 있었고 거기에다가 사단은 교회를 공격하기 때문에 그 사이에 이간질뿐만 아니라 이단 사상을 집어넣어서요, 복음을 희석시키고 삶을 무너뜨리고 성도들의 서로 갈라지게 교회를 깨뜨리는 사단의 내부적인 전략이 있었습니다. 이 안에 있으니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요, 예수 믿는 건 감사한데, 참 천국의 비밀을 알게 된 건 감사한데 남들 겪지 않는 어마어마한 고통을 당하는 겁니다. 예수 믿으면 잘 돼야 되는데, 예수 믿으면 분명히 천국 백성인데 왜 나에게 다른 사람이 겪지 않는 마음의 고통을 겪고 다른 사람이 겪지 않는 경제적인 고통을 당하고 다른 사람이 겪지 않는 인간관계에 이렇게 큰 문제가 올까? 이렇게 모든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의 자리부터 확인해야 됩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 우리의 인생은 누가 붙잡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영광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이 영원한 영광은 우리가 당하는 어떤 고난과 어떤 문제보다도 크고 완전한 배경입니다.
그런데 저희에게 당하는 고난도 또한 잠깐 고난 당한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표에 비한다면 정말 눈 깜짝할 사이도 아닌 잠깐이겠지만 우리에게 하루하루는 또 얼마나 길고 힘들고 고통스럽습니까? 그런데 그 시간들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굳건하게 하고 강하게 하고 터를 견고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중요한 배경이 있습니다. 지금 역사가 많이 흘러서요. 2000년 지났습니다. 초대교회 당시 그때 성도들이 그 승리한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까지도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지금 어떻게 말합니까? 정말 바른 중심을 갖고 계시는 많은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은요, 우리 초대교회 회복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많이 지금 변질됐다. 초대교회의 신앙 같은 신앙을 가져야 된다. 그렇게 말할 정도로 초대교회 교인들은 영원히 모든 교회의 모델이 될 만큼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과 하나님의 역사를 담을 수 있는 그릇으로 변화됐습니다. 오늘 저희에게는 하나님이 세계복음화의 중요한 시간표를 두시고 전 세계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할 전도자의 자리에 또 전도자의 현장에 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담을 수 있고 하나님의 빛을 비출 수 있는 그릇으로 저희를 먼저 준비해 가십니다. 2024년을 바라보면서 저희가 그래서 붙잡아야 될 내용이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 속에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 영광을 담을 수 있는 그릇으로 우리를 넓혀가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튼튼하게 해가십니다. 쇳덩어리 하나를 가지고 칼을 만들든지 그릇을 만들든지 여러 가지 우리가 필요한 모양을 만들 때 그 쇠를 불에 달구기도 하고 녹이기도 하고 망치로 때리기도 하고 찬물에 갑자기 집어넣기도 하면서 튼튼한 모습으로 만들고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합니다. 어쩌면 복음을 받기 전에 내 멋대로였던 나의 마음을, 내 성격을, 나를 하나님께서 녹이셔서 형체 없이 만드시고 그 형체에서부터 새롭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으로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 있습니다. 금도 녹여서 그 모양을 만들어야 그 가치가 더 높아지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이 쓸 수 있는 그릇으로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올 한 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참아냅니까? 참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은혜 누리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 얻으십시오. 그의 권능, 하나님의 권능은 세세무궁토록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에게 넉넉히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주셨고 넉넉히 승리할 수 있는 비밀도 우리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말씀하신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말한 것처럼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 없게 하려 함이라. 많은 사도들이, 많은 그 초대교회 당시에 목사님들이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한 얘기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의 그릇을 만들어 가시는 과정일 뿐입니다. 그래서 사건과 문제 속에 빠지면 하나님의 중요한 임마누엘의 축복과 하나님의 계획을 놓치게 됩니다. 하나님, 그래서 올 한 해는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으로 준비되어져 가는 복된 한 해 되게 하옵소서. 단지 초대교회가 참고 견디는 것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핍박과 그 내부적인 여러 갈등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와 응답과 증거가 넘쳐나서 결국 로마가 250년 만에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고 말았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허락하신 모든 현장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녹이시고 새롭게 그릇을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을 담으셔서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는 절대 망대로 모든 민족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응답의 증인으로 저희를 세우실 줄 믿습니다. 지금도 정말 많은 영혼들이 영원한 영광, 이 축복 속에 들어가기 위하여 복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희에게 구원의 비밀을 주셔서 정말 이 구원의 비밀을 누리는 증인으로, 구원의 비밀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세워가는 복된 2024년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는 영원한 영광을 누리며 영원한 영광을 증거하는 승리의 한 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에 넘쳐나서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보고 우리 자녀들에게 또 우리 후대들에게 이 축복의 권능이 전달되어지는 승리의 한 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는, 또 응답받는 증거를 얻는 복된 한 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새 은혜 주시고 저희에게 날마다 새 힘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볼 수 있는 축복의 자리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천국 보좌에 앉히시고 영원한 영광 가운데 두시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복음의 빛을 비추는 전도자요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담을 수 있는, 또 현장을 품을 수 있는, 세상을 살릴 수 있는 그리스도의 증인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복된 현장을 바라보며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절대 망대가 되고 또 잘 박힌 못과 같이 이스라엘의 영광이 걸리는 하나님의 모든 응답을 걸을 수 있는 흔들리지 않는 망대의 축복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